안녕하세요. 리스랑 렌트랑의 홍보 모델 어유, 근데 뻥이요. 이하라입니다. 오늘 저는 쉬는 날이에요. 집에서 놀고 있죠. 뻥이요 먹으면서. 하지만 모든 직원이 쉬는 날에도 안 쉬는 한 사람이 있었으니 그의 이름은 랑랑. 리스랑 렌트랑의 대표죠. 직접 검수를 하러 갔다고 합니다. 랑랑님의 브이로그 함께 보시죠. 뿅! 고생하세요. 난 놀 거야. <laughs>
Until you break down. Break down. Until you break down.
자, 오늘 제가 오후 일정으로 찾아온 곳은 포드 링컨 송파전시장이고요. 이 차량은 이제 부산에 있는 지인분의 이제 고객님 차량으로 요번에 새로 나온 네비게이터 차량입니다. 제가 뭐 전문가는 아니지만 제가 둘러볼 수 있는 차량에 대해서 뭐 실내 같은 경우는 가죽의 뭐 스크래치라든가 그리고 뭐 오염 부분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중점적으로 좀 찾아보고요. 크게 이상 없으면 이제 사진도 남겨드리고 영상으로도 이렇게 남겨드리고 있어요. 요즘 차량 수입차 같은 경우는 이제 블랙박스 케이블이 미리 다 이제 설치가 다 되어 있죠. 이런 식으로 지금 이제 전반적으로 우드라든지 스크래치 같은 것도 지금 전혀 없는 것 같고요. 가죽의 시트라든지 이런 이제 오염 부분들 이런 것도 크게 문제되는 사항은 없는 것 같습니다. 여긴 지금 이제 손잡이가 이런 식으로 도어를 열 수 있어요. 그렇게 되면 이제 바로 순정 전동식 사이드 스텝이 이제 장착되어 있고요. 이게 지금 워낙 사이즈가 커서 지금 이렇게 전면으로 되어 있진 않아서 앞에를 찍어 드릴 수가 없는데 굉장히 웅장합니다. 그 출고 영상이 업로드를 이번 주에 해드리도록 할게요. 네, 지금 도장 스크래치 같은 경우도 도장면도 한 번 더 꼼꼼하게 살펴보고 있고요. 꽃가루가 굉장히 많아서 세차를 미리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. 전시장에서 차량 이제 검수 다 확인했고요. 뭐 사실 제가 검수해 드리는 게 막 되게 전문가는 아니기 때문에 제가 할 수 있는 선에서는 최선을 다해서 해드리거든요. 뭐 외장 스크래치라든지 실내 가죽 인테리어라든지 뭐 오염이 있는지 없는지, 그리고 뭐 차량에 대한 전반적인 기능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? 뭐 시동 걸고 이제 어떤 기능들의 알람 메시지라든지 경고등이라든지 이런 거는 혹시 없는지, 이런 거는 이제 다 확인을 해드리는 게 저희가 하는 업무의 그 소임이라서 가급적이면 제가 오려고는 하거든요. 못 오는 경우에서는 저희 이제 담당 공식 딜러분 통해서 부탁을 해요. 이렇게 꼼꼼하게 봐주시고 사진도 좀 부탁드리고, 차가 이제 도착을 했을 때 미리 나가서 이제 그렇게 세심하게 좀 살펴주기 때문에 혹시 뭐 저희한테 구입하시는 고객분들 중에서 내 차는 검수 안 해주는 거 아니야? 직접 안 하는 거 아니야? 뭐 이런 걱정이 된다고 하더라도 큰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. 뭐 제가 가기도 하고 저희 직원이 가기도 하고, 그리고 저희 제휴 연결되어 있는 공식 딜러분이 꼼꼼히 살펴봐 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고객님께 이제 사진도 드리고 영상도 드리고 하면서 걱정거리를 좀 줄여드리고 있거든요. 저는 이제 이렇게 제 업무 일상이 저도 이제 처음 찍어보는 거라서 한번 최대한 좀 담아보려고 담아봤는데 이런 이제 업무를 보고 있어요. 근데 다음번에는 조금 더 좋은 영상으로 이제 한번 담아보도록 할게요.
자, 이렇게 해서 남들 다 쉬는 날에도 쉬지 못하는 랑랑님의 브이로그 함께 하셨습니다. <laughs> 오늘 보신 네비게이터의 출고기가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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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링크를 클릭해 주시고요. 여러분, 쉴 땐 확실히 쉬고 일할 땐 열심히 일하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저처럼요. 그리고 신차 출고할 땐 리스랑 렌트랑 잊지 마세요. 이렇게 해서 직접 발로 뛰며 하나하나 꼼꼼하게 검수하는 리스랑 렌트랑의 대표 랑랑님의 브이로그를 마칩니다. 안녕! 뿅!